이 아트를 할 때는 저는 테라조는 one coat만 넣었어요.
네.
One coat만 넣어도 쌕쌕해서 아트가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샤이니스트의 채널 네일그랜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일두 서지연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도 트위드는 트위드인데 변형된 트위드예요. 원장님 트위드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병젤 사용하신 거죠?
네, 테라조 젤이라는 병젤을 사용했고요. 젤 안에 보시면 작은 입자들이 들어있어요. 그 칩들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매트한 느낌의 트위드 네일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저 원장님 풀 코트로 해서 트위드를 짜는 거 말고 프렌치를 보고 싶은데 프렌치 네일 베드가 좀 매트하거든요.
네.
매트 탑젤 사용하신 거죠?
네, 스무디 탑젤 사용을 해서 마무리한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체크 아트를 한 거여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저거 해보고 싶어요. 저거 샵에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원장님 무슨 색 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푸른 컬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파랑도 이쁜데 나 핑크가 더 귀여운데?
네. 아, 그러면 핑크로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핑크로 한번 프렌치 트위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라조 젤을 가져와서 프렌치 라인을 따줄 건데요. 따서 하트 모양으로 할 거예요. 하트인데 이렇게 정교한 하트가 아니라 사랑스럽죠?
어, 너무 사랑스럽다. 입자 너무너무 귀엽다.
여기 안에 이렇게 칩들이 컬러별로 다 다르게 있거든요.
어머머머머머머. 말 나온 김에 다른 컬러들도 조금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릴까요?
네.
일단 요거는 큐어링을 먼저 하는 동안 보여드릴게요.
오, 세상에. 어, 바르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매력적인데요? 보라색도 들어있고 그냥 민트 초코인데요? 원장님 다른 색도 보여주세요. 오, 이건 또 노란 칩이 들어있네?
네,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컬러의 칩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뭔가 파란색, 흰색 뭐 이렇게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포인트 되는 컬러가 들어있어서 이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오. 네. 어, 오, 이뻐, 이뻐, 이뻐. 이 자체로 막 크리스마스고 겨울이다.
네.
오, 이 컬러는 정말 따뜻하네요. 저런 누드톤을 싹 바르고 포인트로 한 두 가지 정도를 이 컬러로만 발라줘도, 그리고 흰색 포니젤로 라인만 가장자리 싹 따주면 엄청 고급스럽겠다.
어, 네, 한두, 네. 음, 너무 이쁠 것 같아요. 헉, 네, 고급스러운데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아트.
그냥 아트 돼버렸네.
네.
어, 이것도 그냥 겨울 컬러네요.
이 아트를 할 때는 저는 테라조는 one coat만 넣었어요.
네.
One coat만 넣어도 쌕쌕해서 아트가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 상태로 스무디 탑으로 한번 덮어주세요. 요즘 같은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을 손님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샵에서 스무디 탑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닦아줄게요.
네.
러프젤 A를 이용해서 라인을 딸 건데 칩들이 너무 다 가려지면 안 되니까 이 라인을 좀 얇게 따볼게요.
바탕을 알에이로 선을 그려서 깔아주시는군요.
네.
사선으로.
밑에 칩이 가려지지 않도록 이 정도만 살짝 큐어링 해주고 다음 선 그려볼게요.
이렇게 흰색으로 밑바탕을 살짝씩 살짝씩 깔아주는 게 굉장한 노하우네요. 쉽게 할 수 있는.
약간 네, 트위드 약간 그런 질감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러프젤을 조금 사용을 해주면 더 진짜 같은 트위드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 위에다 선만 그려주면 되니까요. 음, 이미 끝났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일 분 들어갔다 올게요.
화이트로 라인을 한 번씩 가득 이렇게 한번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핑크로 가큐 할게요.
네.
핑크색이니까 이 안에 테라조 칩이 핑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핑크색으로 라인을 또 그려줍니다.
갑자기 사랑스러워지겠는데요?
네, 이렇게 핑크 라인까지 그리셨으면 뭔가 이렇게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네. 네, 심심합니다.
그래서 약간 포인트 되는 컬러를 가지고 와서 도트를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럼 좀 더 귀엽게 연출할 수 있어요. 멀리서 한번 보면서 어디 찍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찍고
노란색도 살짝 살짝 찍어주면 예쁘겠다.
일 분 큐어링 하시고 잔여젤 닦으면 마무리되는 겁니다.
프리 엣지 부분 살짝 파일링 해주면 될까요?
네, 여기 끝에 부분이 만졌을 때 너무 거슬거리거나 하면 살짝 우드 파일로 파일링 해주시면 문제 없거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포니젤로에 남아있는 잔여젤만 살짝 닦아주시면 프렌치 트위드 아트 완성입니다.
네, 너무 예쁩니다.
진주 같은 거 하나씩 포인트로 달아주거나 요즘에 리본도 유행이니까 리본도 어울리고요.
네네.
트위드 아트는 네네 고급지고 뭐 귀엽고 다 잘 어울려서 정말 휘뚜루마뚜루 사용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림. 음. 네네. 아, 원장님, 이 주일에 걸쳐서 트위드 아트 부셔보기 해봤는데요.
네,
다음에 오실 때 재밌는 아트, 유용한 아트 연구해서 알려주세요. 네일그랜마와
네일두 원장 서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